아들과 함께 간식 먹으면서 인터넷 연결하기. 아, 너무 힘들다. 인터넷이 없어가지고. 아들 마법 안 걸어도 돼. 알아서 켜질 거야. 차분하게 기다려.
다시 로그인?
응. 어어. 저거 리프레시 눌러, 리프레시. 옆에 동그라미 표.
애플.
그리고 주소를 어, 일, 야, 일 점 일하고 뒤에 거 다 지워.
뒤 있고?
응, 뒤에 거 다 지워야 돼.
슬라이스까지?
어, 어, 어. 일 뒤에 건 다 지워. 응, 다 지워. 응, 엔터. 그럼 아마 다시 접속이 될 거야. 새로 고침? 응?